이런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대량 등록 이제 답이다 라고 하는 영상을 보고 대량 등록을 했는데 너무 안 팔려요. 단아쌤 어떡하죠? 라는 고민을 하시는 분이 자그마치 제가 한 달 동안 만났던 수강생들 중에서 30명이 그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무릎 탁 치고 여러분들에게 오늘 대량 등록에 대해서 제 개인적으로 비추하는 이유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대량 등록을 하시게 되면은 내가 어떤 상품을 등록했는지 모릅니다. 말 그대로 닭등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대량 등록을 했을 때 여러분들께서 판매하시는 그 물건들 누가 또 판매하시죠? 나랑 똑같이 그 해당하는 플랫폼을 사용하는 많은 판매자들 똑같이 등록합니다. 그러려면 변별력이 있으려면은 키워드를 다 바꿔서 쓰셔가지고 상품을 등록하셔야 돼요. 그러면 대량 등록이라고 하는 프로그램도 쓰시고 거기에서 이미 돈을 지불했는데 상품명도 바꿔야 되면은 내 노가다 하는 시간이 또 들어가잖아요. 하지만 이 노가다를 해주지 않으면은 사실은 대량 등록에서 물건이 팔리지 않습니다. 근데 이것을 등록만 하면 판매가 되는 것처럼 뭔가 오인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결국은 내가 하나하나 수작업을 해서 상품 변경을 해주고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대량 등록으로 사업을 해야 되는 것이지 대량 등록만 해서 절대 될 것이 아니다라는 여러분들의 생각 부분을 조금 더 바꿔주셔야 된다라는 것 기억하시고, 내가 대량 등록했는 상품 같이 등록한 다른 판매자와 경쟁하고 있고 또 나보다 더 많이 팔았는 브랜드 원청 판매자랑도 경쟁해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말아 주십시오. 두 번째, 대량 등록은 정말 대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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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록이에요. 그래서 사업자가 기본적으로 하나만 있으시면 안 됩니다. 적어도 사업자가 한 세네 개 정도 되시고 스토어의 아이디들이 한 두세 개 이상은 되셔야지 여러분들이 정말 대량 등록이라는 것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지마켓, 옥션, 11번가, 인터파크, 쿠팡, 위메프, 티몬, 카카오 스토리, 그리고 카카오 톡스토어, 그리고 스마트 스토어, 그리고 롯데닷컴, 그리고 신세계, 그리고 여러분들이 등록하실 수 있는 모든 사이트에 상품을 다 등록을 하셔야 되고, 그때 이 사이트들 말씀드렸던 11개 외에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아이디를 만드셔야 되기 때문에 대량 등록하셨던 상품들을 결국은 세네 번, 5번까지 작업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상품을 최대한 많이 깔수록 유리합니다. 그러면 사업자도 여러 개인 게 유리하겠죠. 그렇게 되게 되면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되는 게 사업자이니까 또 세금 부분도 신경 써야 되는데, 이렇게 신경을 쓰는 거에 비해서 마진율이 너무 낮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경을 쓰시고 사업자가 여러 개가 있어서 세금도 많이 나오실 수 있게 되시고, 여러분들이 상품 등록하시는데 시간도 많이 투자하셔야 되는데도 이그 해당하는 부분에 메리트가 있냐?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바로 상품은 판매하시는 분들이 소싱하는 능력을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쇼핑몰 판매자는 결국은 상품을 잘 판매하는 영업자, 한마디로 영업사원이라는 거나 다름이 없는데, 또는 상품을 잘 만드시는, 상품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거나 또는 브랜드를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신 분이어야 특출한 능력으로 여러분들이 쇼핑몰이 훨씬 더 boom up할 수 있는 것인데, 가장 가기 쉬운 것이 제품을 잘 영업해서 온라인에서 잘 영업해서 판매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제품 영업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께서 대량 등록을 하시기 때문에 해당하는 도매 업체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해당하는 도매 사이트를 이용을 하게 되죠. 그러면 도매 업체의 상품을 납품을 해주는 도매 업체나 또는 원청 상품을 가지고 있는 회사와 연결고리가 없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추후에 스토어를 더 키우고 싶었을 때에 이 연결고리, 결국은 인맥이거든요. 이 인맥이 커지지가 않기 때문에 상품을 주는 대로, 공급해주는 대로만 받게 됩니다. 내가 원하는 상품을 select할 수도 없고 원하는 단가로 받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업이 되지 않고 인맥이 늘지 않는다라는 부분이죠. 이렇게 되게 되면 여러분들의 스토어는 계속해서 공급받는, 계속 어찌 보면은 주는 사람이 주는 대로 여러분들이 판매해야 되는 판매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능력을 가질 수가 있게 되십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이 가지게 되는 상품 영업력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대량 등록을 하실 때에도 해당하는 상품이 조금 더 신경이 쓰이시면은 영업을 하셔가지고 좀 더 싸게 받아온다던가 이렇게 하시는 노력을 해주셔야 되는데, 아마 대량 등록이라는 영상을 보고 시작하셨던 분들은 이러한 노력을 하시려고 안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대량 등록을 하신다 하더라도 상품 영업을 하시는 거는 계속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믿고 계시는 사이트 한 가지만 쓰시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10개, 20개의 도매 회사들을 이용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상품을 최대한 많이 등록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등록하실 때 무엇을 해주셔야 된다? 키워드 다 바꿔 쓰시고 한 개의 마켓이 아니라 여러 개의 마켓에 상품을 뿌려주셔야 되고, 하나의 사업자가 아니라 여러 개의 사업자가 돼야지만 여러분들이 대량 등록으로 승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대량 등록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먼저 알고서 여러분들 대량 등록에 대해서 진행해 주셔야 되지, 대량 등록 프로그램 써가지고 쉽게 해가지고 매일매일 상품만 100개씩 등록하면 돼요 라고 하는 쉬운 이야기 믿고 시작하지 마시고, 본질적인 부분에서의 대량 등록은 정말 대대대대 대량 등록이라는 것 잊지 마시고 상품 영업을 해주셔야 되는 쇼핑몰 판매자, 사업자라는 걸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쇼핑몰 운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하나 가지고 믿고 그것만 보고서 따라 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의 내공을 키워주시도록 저는 상품을 하나씩 여러분들이 등록하시면서 좀 더 정성을 기해 보시는 거에 대해서 좀 더 추천을 해드리면서 이만 영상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매주 목요일 밤 10시에 여러분들과 찾아뵙는 라이브 방송에서 더 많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